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비엘 소비하는 잡덕들의 귤
민규입니다. 빠밤 빰빰빰 빰 대충 효과.
빠밤. 이번에 모펀에서 새로운 굿즈가 출시됐는데 혹시 아세요? 바로 AR카드. 짜잔!
야!
아마 여러분은 이번 모펀 야화첩 카페에서 굿즈 구매하시고 아마 받아보셨을 거예요. 이거 세 개. 모펀에서 이 AR카드를 활용할 수 있는 어플을 개발을 하셨다고 해요, 이번에.
음. 오, 세상에 어떻게 하나부터 어플 개발까지
아, 너무 좋아. 진짜 미쳤어. 이렇게까지 진심인가, 비엘에?
아, 진짜.
이제 다양한 장면들을 담은 카드를 만들어가지고 이제 어플을 이용해서 캐릭터들을 이제 쓰리디화 시켰는데요.
네. 음.
무려 우리 애들이
살아 움직여요.
얘네가 모션도 진짜 다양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에이알이어가지고 다양한 장소에서 다양한 방식으로 이제 배경을 바꿔가면서 이제 어플로 플레이를 하실 수 있고, 저희가 이번에 광고를 위해서 미리 모펀 측에서 받아온 신입사원 에이알 카드가 있는데 양 보이세요, 여러분?
음흠. 에이알 카드 스물세 개예요.
스물세 장이에요, 무려. 짠! 요런, 요렇게 안고 있는 것도 있고, 근데 이거는, 이건 안 해봤는데 이건 한번 해봐야 되겠다. 앱의 경우에는 지금은 개발이 끝나가는 단계이기 때문에 아직은 구동되지 않는 부분들이 몇 가지 있기는 한데, 저희가 지금 이거 카드 가지고 놀기에는 뭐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요.
음.
길게 말해 뭐합니까, 여러분?
한번 보시죠.
가지고 놀아볼까요?
좋아요.
자, 보시면 이렇게 비나우라는 어플이 있어요. 모펀이라는 로고와 함께 어플이 시작이 됩니다.
오.
자, 이렇게 들어가지거든요.
네.
그러면 스마트폰의 카메라로 카드를 봐달라고 떠요. 이렇게. 그럼 카드를 클릭하라고 나오죠?
오. 네.
그럼 카드를 딱 클릭하면
보이세요, 여러분?
짠! 우리 애가 나와요!
와, 대박.
미친 거 아니야? 카드를 살짝 돌리고 휴대폰을 같이 돌리면 애들 뒤통수까지 보이거든요.
네. 오. 네.
그러니까 이게 삼백육십 도로 다 구동이 되어 있어서 어느 방향에서든 이렇게 아이들을 볼 수가 있고, 밖에서 얘네를 좀 구동을 시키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놓고 카드를 살짝 치워주세요.
오.
그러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어, 귀여워.
너무 귀엽죠? 기본 모션이 있고 그 기본 모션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클릭을 딱 하면 카드별로 다 다른 모션을 취하거든요.
김종찬 씨.
자, 그래서 김종찬 씨를 여기 두고 또 탁 누르면
걷게 해줘. 어떡해.
봤어 지금? 이거 지금 카드 자체가 이제 화를 내고 있잖아요 지금.
음. 네.
누르면 너무 <laughs> 귀여워. 미친 것 같아. 그리고 제가 요 길에 잘 어울리는 카드를 하나 알아요. 승현이 딱 누르면 <laughs> 아, 진짜 너무 귀엽지? 진짜 미친 것 같아.
어,
이게 딱 지금 승현이 핸드폰 들고 있는 이거거든요.
네.
그 장면이 딱 구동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여기에 뭐 내 손에 올리고 싶다. 근데 손만 가져다 대면 내 손 안에, 내 손 안에 있어.
어, 승현이다.
내 새꾸. 보면은 여기 이렇게 카메라로 촬영도 할 수 있고요. 필터 버튼이 있거든요. 그래서 필터 버튼 누르면 다양한 필터들이 있어요.
음흠,
이렇게 필터 적용이 가능해요. 뭐 안개를 씌워서 캐릭터를 조금 더 자세하게 보고 싶다던가, 뭐 오버레이로 이렇게 강조를 할 수 있다던가. 픽셀, <laughs> 픽셀 이거 뭔가 좀 모자이크 처리 같지 않아요? 굴절이라 그래서 이런 효과도 있고 되게 좀 다양하게 많이 있더라고요.
음흠.
이것도 스토어를 들어갈 수 있는데 보이시죠?
오,
보면은 뭐 카메라, 목소리, 그리고 코스튬 해가지고 이렇게 애교 만점 고양이 귀 해가지고 구매를 할 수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이거야 이거. 미쳤나봐. 아, 너무 귀여워! 야. 어, 둘이 같이 나와요. 자, 여기 두고 누르면
어, 넘어져서 이렇게 저.
아, 진짜 너무 귀여워. 여기 대사가 오늘 우리 집에서 차나 한잔 하고 갈래요? 거든.
음.
좋아요.
아, 그리고 모션도 너무 부드럽게 잘 되지 않았어요?
오, 모션이 너무 부드러워. 자, 카메라 따라와 보세요.
네,
자, 잘 보세요.
네,
보여?
네.
와, 야, 밑에서도 된다.
와,
아니, 이거 그냥 완전 다 사방팔방 다 돼 있는데? 카드랑 휴대폰은 어차피 매번 어딘가에 다 들고 다니는 거고, 카드만 챙겨서 다니면은, 알지?
네.
트위터 예절샷처럼 이게 트위터 예절샷의 new sensation인 거예요.
그치, 그치. 맞아.
알아요? 여러분, 트위터 예절샷이라고 이렇게 포토카드 같은 거 가지고 가가지고 사진으로 이렇게 남기는데 그게 아닌 거야. 음식 위에 애들 이렇게 세워놓고 그럼 그걸로 예절샷 찍는 거지.
얹혀놓고.
이거 무조건 쌉가능이다.
아, 그래, 그래.
우리 해보자. 잘 보셨나요, 여러분?
아, 진짜.
그러니까 진짜 모션이 너무 보셨다시피 진짜 다양하고
덕질 더 재밌게 할 수 있는 너무 이템이 나온 것 같아가지고.
너무 너무 괜찮, 너무 괜찮아요. 어, 지금 신입사원은 아직 출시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야화첩을 먼저 체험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응, 응. 아,
또 이거 말고도 앞으로도 더 다양한 비엘 주인공들이 등장 예정이라고 저희가 들었거든요.
그래서 아직 출시되지 않은 인물들도 정말 너무 궁금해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 다양한 방법으로 다양하게 즐길 수 있는 너무 좋은 굿즈가 나온 것 같아서 기분이 너무 좋고 여러분들도 이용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네, 진짜 우리 같이 재밌게 덕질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다 같이 예절샷 찍으러 가요, 여러분. 재밌게 많이 이용해주세요, 여러분.
안녕.